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 시장이 무너졌는가?
The Economist. Is the world's most important asset market broken?
1790년에 미국의 재정 상황은 매우 불안정했습니다. 이는 부채 상환 비용이 수입을 초과하고 국채가 달러당 20센트에 거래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 최초의 재무장관인 알렉산더 해밀턴은 모든 부채를 상환하고 오래된 부채를 더 낮은 이자율의 새 채권으로 교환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의 목표는 안정적이고 유동적인 정부 부채 시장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200년 후 미국의 정치인들은 해밀턴의 원칙을 훼손하였고 이로 인해 미국의 재정 상황은 다시금 불안정해졌습니다. 부채 한도를 높이는 전략은 미국을 기술적인 디폴트 상황으로 몰아넣었고 이자율의 상승과 지출의 증가로 인해 부채가 급증하였습니다. 또한 미국의 총 자산은 2013년에 12조 2천억 달러에서 현재의 26조 6천억 달러로 증가하였습니다. 미국 국채는 글로벌 금융의 기반이지만 이 채권의 수익률은 변동성이 심하고 시장 유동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투자자들이 점점 더 많은 양의 채권을 삼켜야 하는 상황을 초래하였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규제 기관과 정치인들은 추가 사고 가능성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복잡성과 변동성은 여전히 큰 도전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전략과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규제 기관들은 새로운 규정을 도입하고 투명성을 높이고 데이터 공개를 확대하는 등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시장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투자자들의 신뢰를 보호하며 경제의 성장과 발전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이 충분한지 그리고 이러한 노력이 시장의 복잡성과 변동성에 대응할 수 있는지에 대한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해밀턴의 원칙을 따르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도전과 문제에 대응할 수 있는 새로운 해결책과 전략을 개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출처. 생각하나 SEC가 어떤 제안을 내놓았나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국채 시장의 거래를 중앙화하고 투자자들의 레버리지를 제한하는 등의 제안을 내놓았습니다. 첫 번째, 국채 거래의 중앙화. SEC는 2022년 9월에 국채 거래의 중앙청산 확대 및 브로커 딜러, 고객 보호 강화 등을 내용으로 하는 규칙 개정을 제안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결제 유동성 절약, 시장 참가자의 리스크 관리, 부담 경감과 같은 중앙청산이 가지는 장점이 시장에 확대되어 국채 거래의 투명성 강화의 측면에서 진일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투자자들의 레버리지 제한. SEC는 레버리지와 인버스 ETF에 활용되는 레버리지 제한에 관련 규정인 18사를 강화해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규정의 핵심 내용 중 하나는 레버리지 리스크를 200%까지로 제한한 것입니다. 또 200% 이하의 레버리지 비율 상품이라고 하더라도 SEC가 투자 위험성이 크다고 판단하면 승인을 내지 않도록 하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까지 SEC는 3배 레버리지 ETF 상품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Disclaimer.
상기 자료는 투자를 유도할 목적이 아닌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고 있음을 밝힙니다. 따라서 모든 투자 판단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밝힙니다.